오늘의 영상 주제는 연극영화학과 연기전공 학생은 얼마만큼의 개인기가 있을까입니다. 네, 바로 두 번째 <laughs> 개인기는 해금 개인기인데요. 제가 악기 해금을 연주하는 개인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보여드릴게요. 지하철 도착 안내방송 멘트입니다. 빠밤 빠라바밤 빠밤.
이번 역은 홍대 입구, 홍대 입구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Hongik University, Hongik University. 顶上八九线，你们的좌측 차로를 이용하세요. 우측 차도를 이용하세요. 잠시 후 시험이 종료됩니다. 그리고 뭐 스폰지밥. 핑핑아. 아빠.
다음 편에 계속.